들려 노래?
아니?
안 들려?
어. 안 들려.
이게 안 들린다고?
아니, 들려.
들리는데 왜 안 들린 척해?
방금 안 들렸어.
아, 그래? 으아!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. <laughs>
아, 근데 왜 갑자기 왜 거기에 꽂힌 거야?
아니 갑자기 그냥 네 얼굴 보자마자 이게 생각났어.
내 얼굴이라니 보지도 않잖아. <laughs> 안 보이면서.
<laughs> 야, 안 보이는데 그게 너 목소리 들으면 이 노래가 생각나.
어.
뭔지 모르겠어.
왜? 왜?
야, 야, 몰라.
왜?
내가 사는 곳인지 세상이 나를 버린 건지. 아, 퍽이 뭐가 좋을까?
지워지지 않는 괴롭다.
싼 너들이 괴롭당. 칼찌를 써야 되겠어. 난 칼찌 없으면 죽은 몸이야. 아, 나 진짜 준비 안 했는데 왜 준비하라고 얘기를 안 해?
내가 하라 했잖아.
킹받네 그냥.
지가 안 해놓고.
지?
왜 지, 왜 지,
지? 부들부들.
올롤롤로, 올롤롤로. 지워지지 않는 괴롭다.
토템 작업을 할까?
토템 작업을 해.
응. 기다려봐.
임무. 랄랄랄랄랄랄라.
나는 좀 가는데 지금은.
뭐가?
던져줘. 내가 넣을게. 오케이. 야케이.
손전등으로 혼내주기! 방송 켰어?
어,
방송 켰어? 이제 그만해야겠다. 방향을 굴려서 개는 훌륭하다 볼 거예요.
왜 저래? 다 찍힌다.
아, 찍히면 어쩔 건데요?
넣을 거야.
리을리을 키키.
넣을 거라고.
넣으시면 어쩌실 건데요? 리을리을 키키.
어, 야, 잡혔네.
어, 그래?
아, 뭐하냐.
아! 눈뽕 바로 들기 대작전. 야, 잡혔으면 잡혔다 얘기 좀 해줘.
야, 나도 방금 봤어.
야, 이제 조용히 말해야 돼. 아빠가 이번에 시끄럽게 하면 안 된대. 지금은 괜찮고 열한 시 넘어가면 하지 말래. 열한 시 넘어가면 천천히 하래.
아, 진짜?
막 미친 듯이 미친 거 같이 하지 말고 그냥 천천히 하래. 그래. 네.
그래, 마,
야, 빨리 잡아 잡아 야 이렇게 하지 말래.
그래. 그래야지, 당연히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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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아,
아, 나 드론 배터리 샀잖아.
어,
근데 드론을 못 날려보내. 야, 너 내일 뭐 하냐?
어. 내일 집에서 컴퓨터 할 거야.
하루 종일?
아,
몇 시에 간대 집에?
내 시, 내 시차야.
네 시 차라고?
어, 헤드?